언제부터 남자를 좋아한 거야? 이런 그런 구분을 지으면 안 돼요. 그냥 우리는 이성의 남자인데 내가 남자였던 거지. 남자로 태어났으니까 여자를 좋아했는데 이제부터 남자를 좋아해야지, 이런 계기가 아니라고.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 꼭 그런 식으로 질문을 해요. 트젠의 경우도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애들도 많이 있었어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친구 따라 트젠이 됐어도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나 원래 여자였어 라고 말을 하지. 그런 얘기 들었는데 여자 좋아하다가 남자 좋아하다 그런 경우도 있고 가끔 가다가 있는 거고, 이럴 수도 있는 사람들이 확률적으로 있다 이거지. 그런 케이스는 또 bisexual일 경우가 또 있는 거고요. 트젠 되고서 난 레즈비언이야 하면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. 아니 기껏 잘랐는데 여자를 좋아해. 자기는 트젠이 아니고 레즈비언이라는 거야. 아니 여자를 좋아할 거면 뭐 하려고 잘랐대? 남자로 여자를 좋아하면 되지? 라고 생각하잖아요. 자기는 이성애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자로 성전환 수술해서 여자가 되고 그 된 상태에서 여자를 만나는 거지. 그러니까 자기는 동성애다 이거야. 여자 동성애자. 그러니까 트랜스젠더가 일단 돼야 됐었고 트젠이 돼도 여자를 좋아하는 거지. 옛날에 이 게이 바닥에 잘 입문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걔는 나를 볼 때도 그냥 게이라고 생각한 거야. 트젠이라는 개념이 없었어. 하리수 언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동생은 나한테 그냥 형이라고 부르더라. 진 게이거든. 지가 이제 파악을 하고 이제 게이에 대한 확립이 생기고 나니까 아 이제 누나라고 해야 되는구나 이런 개념을 그때 후천적으로 안 거지. 걔는 어릴 때부터 동성애나 이제 남자를 좋아하는 티가 나는 거는 어디서 보이냐면은 여자들이 하는 놀이를 더 흥미롭게 봐. 여자애들이 하는 거 나도 할 수 있는데 하면서 나도 잘할 수 있는데, 고무줄놀이, 공기놀이, 딱지 맞기 별로 안 좋아하고 애들하고 여자애들하고 소꿉놀이 하는 거 좋아하고, 병원놀이 하면은 꼭 내가 여자 간호사 하려고 그러고, 무슨 초능력자 나오면은 남자들은 되게 힘세고 막 좋은 거 하려고 하잖아. 우리는 꼭 연약한 여자 초능력자 같은 거. 나 때는 에스퍼맨의 데일리였지. 에스퍼맨 도와줘! 쓰러지면서 아 에스퍼맨! 이렇게 하면서 그 신음소리를 한층 더 내갖고 더 좀 리얼리티한 <laughs> 느낌이지. 그래야지 좀 연약해 보이잖아. 오로라 공주하고 손오공 나오는 거 있었거든? 그러면은 오로라 공주만 모았어. 그리고 옛날에는 우레메 보면은 그랬어. 우리 어린 나이에 그 로보트가 나와갖고 있는데 만화 영화랑 접목해갖고 막 하늘을 비행기가 로보트가 날고 있는데 막 데일리가 나와가지고 외계인 나와가지고 막 옷도 희한찬란하게 입고서 막 예쁘게 나와갖고 S라인 나와갖고 있는데 막 심형래가 나와가지고 막 바보인 척 하다가 연기하다가 막 갑자기 막 에스퍼맨 돼갖고 마하 2.5로 막 하늘을 날아다니고 막 있는데 막 우레메가 부르면 나오고 막, 아 오늘은 또 이렇게 또 가야 되겠어요. 나 2시간 반째야 지금 쉬어야 돼.